미국 음악 잡지 롤링스톤은 지난 2004년 역사상 가장 위대한 500곡을 발표했습니다. 그중 3위에 오른 곡은 비틀즈의 전 멤버 존 레논의 Imagine이었는데요. 그리고 2021년 개정된 리스트에서는 19위를 차지했죠. 우리나라에서도 많이 불리는 노래로 MBC에서 조사한 한국인이 좋아하는 팝송에서 10위에 선정된 바 있다고 하네요. 9.11 테러 현장에선 기타 소리로, 2015년 11월 파리 테러 현장에선 피아노 소리로 이 노래가 울려 퍼졌을 정도라고 하니 이 정도면 존 레논의 Imagine은 평화를 상징하는 곡 중 하나가 되었다고 할 수 있는데요. 이 곡에는 어떤 사연이 숨어 있을까요?
Imagine there's no heaven. It's easy if you try.
노래를 너무 달콤하게 만들어서 가사에 담긴 자신의 사상을 다들 흘려 넘겼다고 생각했기 때문인데요. 당시 폴 맥카트니는 곡을 듣고서 이렇게 아름다운 곡이 나온 것에 감탄해 레논을 칭찬하는 발언을 했는데, 이에 대해 존은 이 곡은 폴, 너 같은 보수주의자들을 위해 설탕을 덧칠한 곡이야 라며 응수했다고 하죠. 1971년 작곡된 이 노래는 당시에는 싱글로 발매되지 않았던 곡이었습니다.
Imagine all the people living for today.
당신이 종교의 교파, 그러니까 가령 종교가 아예 있으면 안 된다는 건 아니고 내 신이 당신 신보다 대단하다 같은 거 같은 생각들이 없는 평화의 세계를 상상할 수 있다면 이것은 가능성이 있다.
존 레논은 이전에도 종교계와 관련하여 발언한 적이 있습니다. 이런 말들이죠. 1966년 영국의 런던 이브닝 스탠더드라는 잡지에 실린 비틀즈의 인터뷰 중 일부였는데 본국인 영국보다 미국 남부에서 난리쳤죠. 라디오에서는 비틀즈 노래 틀기를 거부했고 그들의 음반이 불에 태워졌으며 기자회견 취소와 그들에 대한 위협이 더해졌습니다. 이후에 미국에서 일정이 잡혀 있었기 때문에 사과하고 넘어갔습니다. 비틀즈가 예수보다 위대하다라는 발언은 1980년 그를 살해한 마크 데이비드 채프먼이 자신이 존 레논을 죽인 이유 중 하나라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따라서 이 노래 Imagine은 종교와 관련한 존 레논만의 철학을 함축적으로 가사에 넣어 표현한 것 아닌지 생각해보게 됩니다. 한편 이 곡의 작곡가는 존 레논과 더불어 한 명이 더 있습니다. 바로 일본의 예술가 오노 요코죠. 이 곡이 발매되었을 때 오노 요코는 작곡가 크레딧에 없었나 봅니다. 존 레논 본인 또한 나중에 요코를 공동 작사가로 크레딧에 올려야 했다며 후회하기도 했으니 말입니다. 이후 오노 요코는 이 점을 어필해 2018년에 이메이진의 공동 작사가로 인정받을 수 있었습니다.
레넌과 나는 이메이진에 영적 에너지를 쏟아 부었습니다. 그 노래는 오래도록 살아남을 거라고 생각했죠.
Imagine there's no countries. It isn't hard to do.
결국 이 둘은 예술적인 파트너인 동시에 인생의 반려자로 서로를 맞이하게 됩니다. 둘은 서로의 가정을 포기하고 1969년 결혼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둘의 결혼이 비틀즈 해체의 원인으로 지목되기도 했습니다. 이와 더불어 비틀즈 내 멤버 폴 맥카트니와의 불화도 비틀즈 해체에 가속 페달을 밟는 원인이 되었죠. 이에 대중들은 오노 요코를 비틀스를 해체시킨 마녀라고 공격까지 했습니다. 하지만 이 둘에 대해 존 레논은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나는 인생에서 두 번의 훌륭한 선택을 했습니다. 폴과 요코를 선택한 것이죠. 그 선택은 매우 좋은 것이었습니다.
그럼 존 레논과 오노 요코는 어떻게 만났을까요? 어느 날 존 레논은 처음으로 요코의 전시회에 들렸습니다. 요코에 대해 잘 알지 못했다고 합니다. 천정에 하늘이 그려져 있었고 존 레논은 놓여져 있는 사다리를 타고 올라갔는데 천정을 자세히 살펴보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거기서 Yes라는 작은 글씨를 발견하고 그 메시지에 큰 감명을 받았다고 합니다. 존 레논과 오노 요코는 결혼 후 신혼여행지에서 그들만의 퍼포먼스를 선보이기도 했는데요. 이른바 침대 시위였습니다. 이들은 신혼여행지인 캐나다 몬트리올의 한 호텔에서 기자들을 초대하고 3일 동안 인터뷰를 하며 반전과 평화 메시지를 전하는 형식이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1973년 존 레논은 오노 요코와 함께 기자회견을 열어 상상의 국가 뉴토피아를 세운다고 발표하기도 했습니다.
우리 둘은 여기서 뉴토피아 건국을 선포합니다. 그리고 이 흰 티슈가 평화의 깃발이 될 것입니다. 유엔에서는 뉴토피아를 회원국으로 받아주십시오.
그리고 6초간의 침묵을 사용하는 뉴토피아 국가까지 만들었습니다. 이때가 4월 1일이었으니 사람들은 만우절 농담으로 받아들였습니다. 그런데 이 노래가 영국 차트 1위에 오른 것은 훨씬 뒤의 일이었습니다. 1980년 12월, 그러니까 그가 위에 언급한 마크 데이비드 채프먼에 의해 죽은 이후였습니다. 그리고 이 노래에 대해 존 레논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거의 공산주의 매니페스토나 다름없다.
You may say I'm a dreamer, but I'm not the only one.
어떤 음악은 음악 그 이상의 힘을 갖는 경우가 있기도 합니다. 이메이진이 바로 그런 곡이 아닐까 생각되는데요. 이 곡은 인간이 나아가야 할 길을 제시하며 그 길이 비록 멀고 험난할지라도 언제나 가능성을 상기시킵니다. 존 레논이 그린 이상적인 세상은 실현되지 않았지만 그의 메시지는 여전히 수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종교, 정치, 인종을 넘어 평화로운 세상을 상상하는 힘은 우리를 변화시킬 수 있으며 그 상상이 언젠가는 현실이 될 수 있다는 희망을 품게 합니다. 레논의 이메이진은 개인의 몽상이 아니라 인류 전체의 꿈이 되어 이 세상을 좀 더 나은 곳으로 만들고자 하는 불멸의 의지로 남아 있습니다. 우리가 상상하는 평화는 멀리 있지 않으며 그 시작은 바로 우리 자신에게서 비롯된다는 점을 이 곡은 끊임없이 상기시키고 있습니다.